반갑다 제군들, 시바스다. 오늘은 십 년 후에 배피를 뛰어넘을 똥겜 인리스티드를 해보도록 하겠다. 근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 적군을 개빡치게 만들 수 있는 전략을 하나 보여주겠다. 지금 화면 중앙에 보이는 이 망치는 공병이 사용하는 건축 망치로 다양한 건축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마법의 무기다. 또한 이 마법 무기는 집결 지점을 건설할 수 있는데, 집결 지점은 아군들을 원하는 위치에서 다시 태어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건축물이다. 보통 플레이어들은 이걸 후방이나 구석에 몰래 만들어 두고 게임을 시작한다. 그리고 지금 건설하고 있는 건 철조망인데, 가까이 접근하면 속도가 느려지면서 체력이 감소하고 결국에는 죽게 된다. 보통 적군들이 건물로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는 방어용 건축물이다. 근데 꼭 방어용으로 써야 할까? 집결 지점 사방에다가 철조망을 깔아보자. 빈틈이 없게 아주 꼼꼼하게 좌우로 도배하는 게 포인트다. 휴, 아주 깔끔하다. 여기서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눈치를 챘겠지만 이렇게 되면 집결 지점에서 태어나는 모든 병사들은 철조망의 피해를 받게 된다. 즉, 철조망을 제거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스폰하는 병사들에게 피해를 주고 철조망을 설치한 유저에게는 점수와 함께 공병 점수를 올려주게 된다. 이 똥겜은 안타깝게도 에이아이 병사들이 많기 때문에 철조망을 설치해두면 제거를 하지 않고 계속 지나가려고 하다가 알아서 죽는다. 자, 그러면 실전에 들어가 보자. 일단 게임이 시작되면 존나게 달려야 한다. 적이 자리를 잡기 전에 빠르게 달려야 적의 후방으로 침투할 수 있다. 동시에 탭키를 눌러 적이 집결 지점을 설치하는지 체크. 만약 공병 점수가 올라갔다면 설치했을 가능성이 높다. 열심히 찾고 또 찾고 열심히 찾는다. 건물들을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데 집결 지점에 가까이 가면 소리가 들리니 눈으로 찾는 것보다 소리로 찾아내는 게 더 쉬울 것이다. 요시, 드디어 찾았다. 자세히 들어보면 집결 지점 특유의 불쾌한 소리가 잘 들릴 것이다. 주변에 적이 없다면 바로 공사에 들어가도록 하자. 적들이 스폰해서 달려나가는 경로에 철조망을 쫙 설치해주면 된다. 참고로 철조망은 설치 횟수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계산해서 알뜰하게 깔아야 한다. 설치가 끝났다면 근처에 대기하며 기다리자. 캬, 올라가는 점수가 보이는가? 적들이 철조망에 온몸을 비비고 있다는 증거다. 리플레이로 확인해보면 이렇게 철조망 사이에서 발광을 하고 있는 적군을 확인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큰 단점이 있는데, 아무리 철조망을 잘 깔아두고 함정을 잘 설치해도 아군이 눈치 없게 와서 집결 지점을 박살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뭐야 이건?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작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자. 이번 작업 대상은 외부에 설치된 집결 지점이다. 정신 나간 적군들이 뻔뻔하게 대놓고 후방에 집결 지점 두 개를 설치해뒀다. 위치를 보니 아예 숨길 생각도 없는 것 같다. 친절하게 주변의 철조망을 아예 도배해주자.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집결 지점은 제거해서 철조망이 설치된 곳으로 스폰하도록 유도한다. Adiós. 조금만 기다리면 적군들이 태어나기 시작하는데 공병 점수가 미친 듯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철조망은 설치한 병사가 죽어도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연금복권처럼 계속해서 점수를 넣어준다. 적군들 입장에서는 철거를 하긴 해야 하는데 전투로 바쁜 상황이라 철조망을 제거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캬, 저 엄청난 점수가 보이는가? 공병 점수가 무려 구십을 돌파하고 있다. 이게 다 집결 지점을 열심히 박아준 적군들 덕분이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자, 열심히 탐색한 끝에 또 하나 찾아냈다. 철조망 설치 후 완벽한 밀봉까지 마무리하여 흡사 가스실과 비슷한 느낌이다. 그럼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다.
거기 누구 있습니까? 아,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여기서 어서 나갑시다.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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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들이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 줄 알고는 있었습니까? 나를 두고 계속 가시오. 사, 살려줘, 살려줘요. 거기 누구 없습니까? 살려줘요. 여기 사람 죽습니다. 제발 살려줘요.
난, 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이렇게 작은 건물 내부에 집결 지점이 설치된 경우 창문 또한 완벽하게 막아 밀실을 만들어버리는 게 좋다. 그리고 하나뿐인 출구에는 이중, 삼중, 사중으로 철조망을 설치. 이러면 효율적으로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 캬. 작은 건물이라 그런지 경험치가 아주 살벌하게 들어온다. 내부를 보면 너무 좁아서 살짝만 이동해도 철조망의 피해를 받게 되며 이 악물고 창문으로 탈출 시도를 해보지만 이미 아군에 의해 핑이 찍힌 상태라 바로 총을 맞고 사망하게 된다. 이번에는 일 층에 철조망을 설치해두고 이 층에서 관람을 해보도록 하겠다. 완벽한 공연을 위해 완벽하게 철조망을 세팅해두도록 하자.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난, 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아!
자, 지금까지 집결 지점을 역이용하는 철조망 전략을 보여줬는데 사실 그렇게 효율적인 전략은 아니다. 적군들도 집결 지점 근처에 대인 지뢰를 깔아두거나 아니면 병력을 배치해두기 때문에 접근조차 어려운 경우가 많고 집결 지점을 다른 곳에 건설해버리면 철조망은 무용지물이 된다. 그래도 목숨 티켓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잘만 활용해준다면 적군의 공세 타이밍이 끊겨 이렇게 기적적인 역전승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전략은 뉴비들에게 어려울 수 있으니 대신 대인 지뢰 설치를 추천한다. 그냥 집결 지점 위에다가 설치만 해두면 적군들이 스폰하다가 단체로 즉사하며 짭짤한 점수와 함께 킬까지 올릴 수도 있다. 이거 당하면 진짜 너무 열받아서 머리가 돌아버릴 지경인데 적군들에게 사용하면 효과 만점이니 자주 쓰도록 하자.